안녕하세요. 닥톡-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문상우입니다. 알레르기성 비염의 3대 증상은 하얀 콧물, 재채기, 그리고 코막힘입니다. 보통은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 알레르기 반응이 일어나서 비염이 생긴다고 보고 있고요. 처방으로는 항생제를 먼저 처방하고 그래도 낫지 않으면 스테로이드제를 쓰게 된다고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알레르기성 비염의 원인을 크게 세 가지로 봅니다. 폐, 선천적으로 폐의 기운이 약하게 태어났을 때, 두 번째 소화기가 약해졌을 때, 세 번째 면역력이 떨어졌을 때로 이제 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무엇이 문제인지 문진 후에 개별 맞춤 처방으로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만약에 소화기 쪽이 안 좋아서 비염이 왔다면 신기하게 소화제만 처방을 해도 비염은 낫습니다. 처방뿐만 아니라 외치치료라는 것도 있습니다. 하비갑개의 부종을 줄여주는 것인데요. 하비갑개의 사혈을 통해서 피를 빼고 그리고 증류 한약을 코에 스프레이로 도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안면 침치료라고 해서 비염에 좋은 혈자리들을 취해서 침치료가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모쪼록 좋은 진료 선택하셔서 코로 숨쉬는 세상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